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지금 이제 시월 말에 접어들었으니까요. 무와 배추를 수확할 수 있는 시기도 어, 이제 슬슬 다가옵니다. 어, 빠른 분들은 십일월 초에 계속 김장을 하시기도 하죠. 저 같은 경우는 십일월 중순이기 때문에 어, 늦으면 뭐 십일월 이십일경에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까지 날씨가 좀 잘 받쳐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뭐 가끔 댓글 주시는 분들을 보니까 무가 뭐 이파리만 무성하고 비대가 되지 않아서 걱정이다, 배추가 속이 차지 않아 걱정이다 하시는데요. 아직 한 이십 일, 길게는 한 삼십 일 정도까지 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다리시면 어, 뭐 지금보다 훨씬 어, 상태는 좋아질 겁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요, 이제 무의 어, 후반기 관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 전에 한번 제 무 한번 살펴볼까요? 저는 그 잎따기를 제가 해주지 말라라고 그때 영상을 한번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어, 저는 잎따기를 해주지 않아서 지금 좀, 어, 보시기에 좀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자, 무 크기 한번 볼까요? 네, 뭐 아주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이런 잎도 이렇게 제가 제거하질 않아서, 네, 여기 이런 잎도 지금 제거하질 않고 그대로 이렇게 있죠. 저절로 떨어질 겁니다. 이런 잎들도. 어, 십일월 초쯤 가면 이제 뭐 좀 뭐 몇 잎씩 떼 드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무가 좀 자랄 수 있게 놔두시고요. 자, 뭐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하지 않습니까? 무. 어, 예. 김장무로 저는 너무 큰 거 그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어, 이 정도가, 아, 아주 뭐 활용하기도 좋고요. 지금 이게 이제 앞으로 한 이십 일 정도 이상 더 커, 커야 되니까, 어, 이거보단 좀 더 커지겠죠. 자, 이렇게 지금 뭐 문제없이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무를 제가 이제 이거는 이제 김장 때, 어, 사용할 무고요. 어, 두 가지로 저는 보통 재배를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무가 또 있거든요. 어, 이 무는 제가 특별한 목적으로 좀 사용을 하려고 겸사겸사, 어, 재배해서 하고, 하고 있는 건데, 이건 이제 첫 번째로는 묵은씨 재활용 측면에서 제가 이제 줄뿌림해서, 어, 이렇게 약간 알타리 기르듯이 이렇게 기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 묵은씨 같은 경우에는 한 오, 육 년 됐더니 근 비대가 좀 불규칙하고, 어, 파, 뭐 발화되는 것도 조금 부실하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어, 쭉 뿌려서 제가 솎아서 한번 총각김치처럼, 음, 그렇게 이용해서 지금 먹고 있고요. 어, 그렇게 이제 계속 한 두 차례 솎아가면서 재배 간격을 만듭니다. 재배 간격을 만들고 또 파종 시기도, 어, 저 본 무보다 한 이십여일 늦게 파종을 합니다. 일부러. 그러면 크기를 저렇게 크게까지 키우지 않겠다는 뜻인 거죠. 저는 해마다, 어, 제가 동치미를 담는데 그 동치미용 무가 따로 있긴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일반 무를 좀 이렇게 작게 키워서 담는 동치미가 훨씬 시원하고 맛이 좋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이 무는 어, 네, 이 정도로 지금 자라고 있죠. 이거보다 지금 이제 한 이십 일 정도 더 키우니까, 어, 이거보다 좀 커지겠죠. 이걸 이제 중간에 솎아가면서 그건 이제 총각김치처럼 담습니다. 그러면 일반 알타리로 담그는 것보다 무타리 김치라고 하죠. 그게 훨씬 아삭거리고 식감도 좋고 맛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해마다 이렇게, 물론 알타리도 뿌리지만, 어, 이렇게 묵은 씨를, 어, 뿌려서 이런 식으로 재활용도 하고 겸사겸사 활용합니다. 자, 오늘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무의 후반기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잠깐 좀 샛길로 빠졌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무는 후반 관리가 필요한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무는 너무 늦게까지 물을 주시면요, 무의 뿌리가 터집니다. 왜냐하면 무가 뭐 무한정 자랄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거기다가 물을 주면요, 뿌리는 물을 어쨌든 계속 흡수를 하려고 하죠. 그러면 껍데기가 더 이상 커지지 않는데 물은 자꾸 들어오니까 이게 터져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가끔 마트에 가보시면 이렇게 터져 있는 무 있죠. 그 무들은 무를 끝까지 좀 크게 키우시려는 그런 이제 상업적으로 판매하시려는 분들이 물을 좀 늦게까지 많이 주신다든지, 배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수확기까지 물을 자꾸 준 이 무나 배추는 또 무르기가 쉽거든요. 왜냐면 당연히 그 세포가 좀 단단하고 무가 단단하고 해야 가을 무답게 아삭아삭거리고 당도도 훨씬 좋고 맛있거든요. 그런데 조금이라도 더 커 보이고, 어, 하, 좀 싱싱해 보이게 하려고 아주 뭐 수확 직전까지 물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제가 배추 절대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죠. 십일월 들어가면 물도 주실 필요 없습니다. 배추도. 이제 뭐 한 열흘이나 뭐 보름 있으면 수확할 배추에다가 물 그렇게 주셔봐야, 어, 물만 자꾸 먹어, 머금어 가지고 배추가 쉽게 물러집니다. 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세포가 자꾸 물을 빨아들여서 부피만 커져 있는 거죠. 그게 이제 뭐 소금이나 이런 게 들어가 버리면 물이 쭉 빠져버리면서 그냥 쪼글쪼글해지고 맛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무도요, 이거는 제가 언제까지 주어라 라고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왜냐면 뭐 어떤 분들은 십일월 초에 캐서 김장하시고, 어떤 분들은 뭐 십일월 중순에 하시고, 어떤 분들은 십일월 말까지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 제가 뭐 십일월 초까지는 물을 줘라 말아라 하면 안 되겠죠. 다만 수확하기 이십 일 전쯤, 수확을 앞두고 이십 일 전쯤에는 물 주기를 멈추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저절로 그냥 놔두시고 좀 건조하게 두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어, 이제 이 뿌리에 저장돼 있던 물, 물을 잎을 통해서 이제 좀 증산작용을 합니다. 좀 빼냅니다. 그러면 무가요, 훨씬 이 조직감도 단단해지고, 그 다음에 당연히, 어, 이 체내에 포함하고 있는 어떤 수분기가 좀 빠져나가니까 그 안에 있는 당도가 훨씬 올라갑니다.
그래서 훨씬 단단하고 맛있는 무가 되니까 당연히 저장성도 좋아지는 거죠. 한 삼 주 정도는 물을 주지 마시고 이제 그냥 건조하게 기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어, 물기를 쭉 빼내면서 단단하고 맛있는 무가 됩니다. 배추도 마찬가지입니다. 배추도 어, 이미 뭐 십일월 초에 수확하실 분들은 이미 지금부터는 이제 물을 좀 줄이시고 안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지금 촬영하는 날이 지금 이십 일을 벌써 넘겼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는 건 아마 뭐 이십오 일 이후가 될 수도 있는데, 그때쯤이면 좀 일찍 수확하시는 분들은 물주기를 다 멈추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당연히 비료 같은 것도, 어, 주지 마십시오. 거름과 달리 비료는 즉각적으로, 어, 그 성분이 흡수가 되기 때문에 그 비료 성분이 배추나 무에, 어, 쓴맛을 낼 수도 있고요. 저장성과 맛을 위해서 둘 다, 어, 너무 늦게까지 물이나 거름을 주시면 이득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월 달이 들어가면, 어, 무잎 좀 따서 드셔도 큰 상관없습니다. 이제 클 만큼 어느 정도 다 컸고요. 어, 한 번에 무 하나에서 뭐 대여섯 장씩 이렇게 따시는 건 좋지 않고요. 어, 두세 장 정도 따서, 어, 모아서, 어, 그렇게 드십시오. 이제 십일월 초 이후입니다. 그때부터는 그렇게 수확하셔서 드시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죠. 자, 저는 그래서, 어, 이제 지금 저 무는 뭐 걱정 없이 잘 자라주고 있고요. 이 무들만 이제 동치미용으로 쓸 이 무들만 이미 두 차례 솎아내서 알타리처럼 담아서 총각김치처럼 담아서 지금 먹고 있고요. 이제는 이제 더 이상 솎을 일은 없습니다. 그냥 이대로 놔둬서 일부는 동치미용으로 쓰고, 어, 일부는 뭐 또 저장용으로 좀 큰 것들은 놔뒀다가 저장용으로, 어, 쓰고 할 계획입니다. 저는 이 가을무가 너무 소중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일 년에 딱 이때밖에는 먹지 못하지 않습니까? 봄무는 또 이 맛이 안 납니다. 봄무는 좀 물르고요. 단맛도 덜하고요. 어, 식감도 좀 단단하지가 않고 그래서, 어, 저는 봄무는 아예 재배를 하질 않습니다. 어, 이제 후반기 관리 잘 하셔서 무탈하게 수확하시는 것만 남았습니다. 부디, 어, 끝까지, 어, 무슨 미련이 있다고 뭐 물 주고 거름 주고 하지 마시고요. 어느 정도 자랐으면 이제 만족하십시오. 좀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잘 됐으면 잘 된 대로 만족하시고 이제 후반기 관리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잘 재배하셔서 풍성한 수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